네, 우리 교회는 오 주간 주일에 대한 주일에 예배와 관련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먼저는 그 말씀을 들으며 생각났던 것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저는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일이 많습니다. 네, 일부 예배 때 사회도 보고 찬양 인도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설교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제가 평신도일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기억을 더듬어 보면 수동적으로 예배를 드릴 때가 제법 많이 있었습니다. 예배 순서에 따라서 서라면 서고 앉으라고 하면 앉고 그냥 따라가는 것이죠. 솔직히 열의가 없는 예배였습니다. 네, 그런데 청년부에 올라가면서부터 성가대를 했으니까 성가대를 꽤 오래 했습니다. 성가대를 해보신 분도 있고 뭐 안 해신 분, 안 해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일단 성가대를 하면 꽤 긴장이 됩니다. 남들 다 조용히 하는데 혼자 박자 틀려가지고 아! 했다가 하면 이제 <laughs> 굉장히 창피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연습을 많이 못했을 때는 제대로 부르지 않고 입모양만 이렇게 따라서 부를 때도 있었습니다. 예, 창피를 당하기 싫어서. 네. 그런데 어쨌든 성가대를 하면 사람들이 예배 시작하면서 끝날 때까지 이렇게 나를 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설교 시간에 졸지 않고 말씀을 듣게 됩니다. 또 찬송가를 부를 때도 신경을 쓰면서 더 열심히 부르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꼭 남을 의식해서라기보다 그냥 내가 대표가 된 것 같은 마음이 들어서 열심히 찬양, 찬송을 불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예, 성가대를 하시라는 것이 아닙니다. 더 적극적으로 예배를 드리기를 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예배를 드릴 때 본문 말씀에 색깔 있는 펜으로 줄을 긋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러면 설교를 듣는 중에 적어도 한 번은 더 읽어보게 되고, 말씀을 외우는 것은 아니지만 아, 이 말씀이 여기에 있구나, 위치를 알고 싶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작은 일이고 어렵지 않은 일인데 그런 것들이 모여서 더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도 몇 주간 예배에 대한 말씀을 들으셨는데 그냥 듣고 넘어가는 것보다 실천할 수 있는 일들을 생각해 보시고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많은 유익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에 들어가서 오늘 본문에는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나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뜻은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곳에는 가끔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건드리는데 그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병을 낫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데스다라는 이름처럼 은혜가 베풀어지고 희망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나오는 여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는 삼십팔 년이나 병을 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기 혼자 걸어서 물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었고 누군가가 물에 넣어줘야 합니다. 칠 절인데요. 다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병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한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아멘. 하지만 삼십팔 년이 지나면서 여인은 돌봐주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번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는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서 치료를 해보다가 안 되니까 마지막으로 이곳에 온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어도 그는 병이 나을 수가 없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의 여인만 그렇습니까? 당시의 병자들은 모두 그랬습니다. 성전 문 앞에 앉아있던 앉은뱅이, 현대의학으로도 못 고칩니다. 맹인 바디매오, 이미 수십 년을 맹인으로 살았기에 어떤 의사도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병이 나을 것이라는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냥 간신히 하루하루 밥을 굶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그들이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 앞을 지나가셨고 그에게 먼저 찾아오셨죠. 그리고 묻습니다. 육 절인데요. 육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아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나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라고 대답만 하면 됩니다.
당시의 병자들에게만 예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사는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병자가 아니지만 우리를 옥죄고 절망하게 하는 일들이 매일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옛날처럼 찢어지게 가난하게 사는 가정은 없지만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남들과 같은 꿈을 꾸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과거의 실수와 잘못으로 인생을 후회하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과거에 그들을 위해서만 오시지 않았습니다. 온 인류, 저를 비롯해서 오늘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러 오신 것입니다. 예, 다큐멘터리나 영화를 보면 가난한 동네 사람들이 의사가 마을로 찾아올 때까지 치료를 받지 못하고 계속 병을 앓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고, 또 전쟁 중에, 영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전쟁 중에 다친 사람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치료해 주세요, 아파요, 막 이렇게 소리를 질러도 방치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병상이 너무나 많고 의사는 없다 보니까. 근데 베데스다 연못의 풍경이 그랬을 것입니다. 연못 주변에 수많은 병자들이 누워있는 것입니다. 행각이 다섯 개나 된다는 것은 누군가의 배려로 간신히 누워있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의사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었고 의사도 치료를 포기한 사람들입니다. 어쩌다가 한번 찾아오는 천사가 그들에게는 유일한 희망인 것입니다. 근데 젊은 사람들이 쓰는 말 중에 희망 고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무슨 뜻이냐면 실제로는 이루어질 가능성이 너무 희박한데 거기에 희망을 가지라고 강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요새는 불안정한 계약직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 많죠. 그들 중에는 정말로 드물게 정직원으로 고용이 되는 사람이 있지만 대다수는 계약 기간이 끝나면 쫓겨나게 됩니다. 그게 계약직이에요. 그런데 그들에게 힘든 일을 많이 시키면서 너 정직원이 되면 편해질 수 있어, 이렇게 위로를 하는 거죠. 근데 하지만 실상은 적은 돈으로 그를 마음껏 부려먹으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것이죠.
희망 고문이라는 말은 그래서 희망을 가지면 안 된다, 그러면 멍청한 사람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데스다 연못은 여인에게 희망 고문인 셈입니다. 말하자면 거짓 희망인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희망을 주실 수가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삶에도 무척 고통스러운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문제는 언제 해결, 언제 해결이 될지 모르고 점점 더 나를 괴롭힐 것처럼 생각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말하죠. 어떤 문제든 지나가게 되어 있다고. 그런데 우리는 그 말이 참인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인도하고 계심으로 그 문제는 통과 의례가 된다는 것이죠. 또 앞에서 이야기했습니다. 과거에 실패한 순간들, 실수했던 일들, 기회를 잃어버린 것을 잊어버리지 못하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계신 것을 압니다. 그의 인생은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경로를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얼마든지 앞으로 나아가도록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소망과 희망은 비슷한데 조금 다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망은 바라는 바, 구체적으로 원하는 것을 가리켜요. 그런데 희망은 지금보다 나아질 것이다, 바라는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리킵니다. 마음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소망과 희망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데 그리스도인이 가지는 희망은 막연한 것이 아니라 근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되십니다. 우리가 그 여인이라면 무슨 생각으로 삼십팔 년 동안이나 그곳에 있었을까요? 낫겠다는 희망이 있어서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죠. 갈 데가 없어서, 달리 방도가 없어서 그곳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건 희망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세상에 진정한 희망이 찾아온 것입니다. 절망 속에 있던 자들이 회복을 꿈꾸고 다시 살아갈 이유를 갖게 된 것입니다.
좀 심각한 이야기네요. 아주 힘든 순간에 하나님을 믿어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 어머니도 오랫동안 병을 앓으셔서 교회에 발을 들인 케이스인데요. 그런데 문제가 해결된 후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던 옛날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자기를 괴롭히는 문제만 볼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굳게 뿌리를 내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그 사람은 문제 뒤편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눈이 뜨여진 것이죠. 최근은 아니고 꽤 오래전부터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대체로 동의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시작이 다르면 결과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개인의 노력보다 가정의 경제적 뒷받침, 그리고 개인의 학력, 이런 것이 인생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매우 비관적인 생각입니다. 하지만 부모 세대들도 이러한 생각에 대체로 동조하면서 자녀들을 도우려는 분위기가 이 사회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너의 능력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렸을 때 이런 혜택을 누리지 못한 많은 젊은이들은 일찍부터 꿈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이 인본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모든 것을 계획하고 준비할 수 있다는 교만한 사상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하나님이 안 계세요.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실 수 없는 분이라는 어리석은 상상에 빠져 있는 것이죠. 이 시대 젊은이들은 베데스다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들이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어렸을 때 아이들에게 스무고개라는 놀이를 하면 아이들이 뭐 창의력과 논리력이 성장한다, 이래서 어린 아이들을 둔 부모님들이 많이 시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예를 들면 아이가 엄마 나 연예인이 될 거야 그러면 그래서 뭐 하려고 이렇게 묻는 것이죠. 그러면 텔레비전에 나오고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지잖아. 그러면 또 묻는 것이죠. 인기가 많아지면 뭐 하려고? 그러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잖아 등등 뭐 이렇게 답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베데스다 연못가 여인에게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그 여인은 병이 낫기 위해서 삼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을 보냈는데요. 병이 나아서 뭐 하려고 그 여인에게 이렇게 물어봤다고 해봐요. 그렇다면 그 여인은 하고 싶은, 하고 싶었던 일을 마음껏 하겠다는 답이 곧바로 나올 수가 있겠죠. 아파서 그동안 하지 못했던, 하고 싶었던 일들을 마음껏 할 거야. 뭐 이런 답이, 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병이 낫기 전에 그는 아무것도 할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병을 고쳐주시지 않았다면 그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무능력한 인간으로 그의 삶을 마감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그에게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확실한 희망이 있었다면 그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삼 년간의 공생애를 사셨으니까 만약 그때 누군가를 보내서 내년 몇 월 며칠에 내가 가서 치료해 줄 테니까 준비하고 있어 이렇게 말씀했다고 가정해 봅니다. 예수님이 수많은 병자들을 고쳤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그 여인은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는 수많은 계획들을 세우고 차근차근 준비할 것입니다. 먼저는 어디로 돌아가서 살아야 할지 집을 알아볼 것이고, 또 이전에 그 여인이 어떤 일을 했는지 몰라도 돈을 벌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할지 궁리를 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인생을 살고 잘 살아갈 것인지 고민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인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아무 소망이 없는 베데스다 연못의 여인 같은 처지가 아니라 인생의 어떤 문제라도 해결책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늘 동일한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보호자요, 아버지가 되시는 분이시죠. 어떤 문제 앞에서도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문제가 닥쳐왔을 때 물론 인내도 해야 합니다만 전전긍긍하는 대신에 다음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우리가 위로받기 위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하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로 하여금 앞으로 나아가게 할 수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희망을 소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아무리 힘든 상황 가운데도 계속해서 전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흐름 가운데 멈춰서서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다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늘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힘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구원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